아, 맛있게 먹어줘.
세팅.
헐, 하트가 넣어줘. 이렇게 귀엽게.
미쳤다.
아, 너무 본격이다.
오!
우와.
그니까. 와, 대박이다.
미쳤네.
괜찮지?
어, 근데 질이 되게 좋다.
어, 질 괜찮아. 나쁘지 않아.
오, 잘했다.
되게 독특해.
못 쓰겠는데?
<laughs>
아, 이거 쓸라 그랬어? 난 써.
예.
아, 선생님. 저 이벤트 참여했어요.
아, 근데 죄송한데 두 분 다
저도 했거든요.
아,
탈락하셨어요.
아, 이럴 수가.
알겠습니다. 샀으니까 됐어요. 너 뭐 먹을 거야?
했어.
우리 고등어 덮밥 하나씩은 일단 다 먹을 거야.
1인 1 고등어 덮밥이야?
왜냐면 맛있거든.
아, 그래?
네.
근데 다른 거 먹어도 돼.
그리고? 근데 노아가 보니까 고등어 덮밥 먹으라고.
왜냐면 단백질.
단백질.
고등어 덮밥.
명란 마요 덮밥 이런 것도 있다.
옥수수 튀김도 연유가 있고 스리라차가 있어가지고 두 개 시키고 연유 두 개 스리라차 하나 시키고.
<gasps> 좋아.
이렇게 해 표시가 있는 게 메인인가요?
그런가 보다. 약간 여기에 시그니처?
이거야? 톡톡 옥수수 튀김?
그런 것 같아. 매콤한 맛, 달달한 거.
별론데 생면 먹을래.
아, 진짜 맛있겠다.
어, 얘네 말 진짜 많이 많이 먹어.
나는 해주방 볶음면. 너 뭐랑 뭐랑 고민이야?
고등어 덮밥이랑 명란 마요 덮밥.
고등어 덮밥 먹어. 시그니처잖아.
그래, 노아 추천으로 갈게. 다들 그냥 간단하게 할 거지?
그렇지.
뭐를 간단해? 술을 간단하게야? 먹을 걸 간단하게야?
술.
술을.
이 매실 원주 이게 약간 궁금한데.
어?
맛있어, 매실 원주.
헉!
맛있을 것 같지 않아? 한 병?
각?
갈까? 매실 원주 맛있어.
가자.
너랑 나는 먹을 수 있잖아.
어.
아, 매실 원주 너무 달지 않을까? 그러면은 이거 하나랑 참이슬 처음처럼 뭐가 좋아?
나 참이슬.
나 상관없어.
괜찮? 그러면은 매실 원주 하나에 참이슬 하나 시켜서 살짝 조절해서 먹자.
너 맥주 먹을 거지? 생맥? 아니, 저희 고등어 덮밥 3개랑요. 네. 언니 뭐였어요?
볶음면이요.
네. 볶음면 하나랑.
오, 꽃 모양이네요. 어머, 밤비네.
여기도 꽃이거든요.
어? 밤비, 밤비, 밤, 빰, 빰, 밤비.
정말 뽀짝한데? 술 앞에 이렇게 뽀짝한 친구들을.
오! 오.
못 찾고 있어.
먼저 짠해도 되지? 그래, 따랐는데 짠해야지.
언니 술찌니까.
짠.
어, 맛있다.
맛있지?
와.
되게 괜찮네.
아니, 나는 후레쉬가 안 맞아. 아, 진짜?
언니는 원래 뭔데? 처음처럼?
아니, 나 빨간 소스.
헉!
그래서 소스를 안 먹어. 매운맛이 주시래요?
맛이 달라, 언니?
깔끔해. 숙취가 많이 없어.
아.
스리라차.
아, 이게 스리라차야?
연유도 2개 나올 거야.
맞아. 연유 두 개랑 스리라차 하나 시켰어.
맛있겠다.
아니, 근데 왜 비려 그냥?
맛있겠다.
우와.
여기양.
냄새가 진짜 미쳤네.
대박이지?
와, 진짜 맛있어 보인다. 때깔 미쳤다.
그 언니 같아. <laughs> 언니. 어머, 뭐야. 언제 왔어?
뭐야?
언니, 언니.
어?
야, 빨리 먹어.
오케이.
진짜 맛있어.
너무 맛있겠어요. 숟가락으로 퍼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옥수수는?
그러면은 근데 무너지잖아.
와, 퍼먹어도 돼. 근데 일단 지금은 무너져가지고 그냥 먹어야 돼.
아, 무너지니까.
그래서
맛있으니까 짠 한번 할까? 매실주 같은 거야. 나는 매실 좋아해서.
어, 맛있으니까 언니 짠하자.
그러네.
짠.
나 이걸 못 봤어, 아예. 미안, 미안.
소주를 좀 타야 되네.
맞아.
하는 게 딱 맞는 것 같아.
아니, 이게 그렇게 맛있다 이거지?
그렇게 맛있어. 먹어봐. 야, 근데 이걸 어떻게 안 먹어주냐?
음.
애들 진짜 독하다니까.
그러니까 독해, 독해.
쫀득쫀득.
옥수수를 튀겼어요. 한 알 한 알. 근데 거기에다 연유를 뿌려줘요.
<laughs> 연유. 네.
근데 진짜 맛있는 거예요.
네.
근데 이거를 진짜 한 입만 먹어보라고 했는데 다 한 입도 안 먹는 거예요.
네. 네.
그게 알맹이 요만한 거를 다이어트 한다고 아무도 안 먹어주니까 7번 부탁했던 것 같은데.
네. 어.
응, 진짜 맛있다. 아니, 연유가 완전 튀기다.
민망해. 언니. 근데 여기저기 다 뿌려.
애들 맛집 잘 찾네. 완네스.
야, 이거 맛있지? 언니 진짜 맛있지?
맛있어. 완네스.
여기 왜 이렇게 멀어? 집 앞에 있으면 맨날 간다.
그니까. 나 이거 좀 시켜 먹었어.
우리 그래서 집에 갈 때 포장해 간다는 거야.
맞아.
맞아. 그래서 포장한다고 한 거야. 테라 있는데. 병맥. 나랑 먹을래?
진짜 너무 맛있어.
이거 조금 먹으면은 숟가락으로 퍼서 먹어봐. 맞아. 아래 연유가 깔려서.
그니까.
진짜 할 일이 너무 많거든요. 진짜 서운했잖아, 방금.
그때 진심으로 삐졌잖아요.
네, 진짜
한 이틀 동안 말하더라고요.
<laughs> 네 명이서 다 먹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완전히 삐졌어요.
야, 나 진짜, 나 몇 주 만에, 나 한 2달 만에 약을 안 했어.
맥주야? 튀김이잖아. 원래 튀김이 맥주거든.
맞아, 맞아.
아, 소주도. 빼, 빨리.
아니, 먹어보고 이상하면 뺄래. 어? 언니 안 먹는데 이상하지 않을 수가 있어? 근데 연유가 더 맛있다.
안 되지. 그래.
연유가 더 맛있어.
맞아, 맞아. 왜냐면은 여기는 그 전분이 안 들어간 것 같아.
전분? 아, 그래?
얘는 쫄깃쫄깃한데 얘는 안 쫄깃쫄깃해. 먹어봐.
나름 쫄깃쫄깃한데? 근데 이것만큼 아니다 이거지?
근데 얘가 압도적이야. 응. 그럼 얘는 바삭바삭, 더 바삭바삭하거든?
맞아.
근데 얘가 진짜 짤깃짤깃해. 짤깃짤깃해. 그래서 맛있어. 담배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.
맛있네, 맛있어.
짤깃짤깃 야금야금.
그래가지고
그리고 소리가 좀 더 커지지 않았어?
제가
약간
놀러 간 거 아니에요?
이래서 키위
안무 연습
올랐어? 안 올랐네.
어? 어? 올라왔다고?
그러네.
그래, 화이팅. 은우 센터 와요.
저 스텝이에요.
오케이, 오케이.
옷도 다르네?
그니까. 옷이 달라다고?
옷이 달라? 잠깐만. 옷 반팔이야. 처음 보는 애, 처음 보는 옷이야. 이거 굿즈 나오나 보다.
아, 저기요.
아니네.
약간 축구복 같다.
어머, 하민이 모자 씌우고 미쳤나봐.
맛있게 드세요.
안녕히 가세요.
가을요. 안녕하세요.
나 이거 나중에 볼래. 집중이 안 돼.
그니까 나도.
아, 좀 소리 못 듣잖아.
아니 근데 모자 미쳤네.
하민이 모자 세컨 박스 대박이야.
응?
맛있겠다.
아니, 얘도 맛.
상추 안 받는다고?
매우 꼴이야.
나 너무.
이거 살짝 소주다.
포도다고?
소주.
소주.
아, 어, 진짜?
거의 조청인데?
달달구리 해가지고 소주야. 꿀소주처럼 먹어야 돼. 소주 이거 먹을 사람 남은 거.
너무 좋아. 나.
난 안 먹을래.
매워? 아니 안. 아.
아, 너 좀 매워. 이거 매워.
나는 할 말이 없어. 안 매워. 이거 맵다 그러면 100% 맵다 그러면.
노아랑 입맛 잘 맞아서 기분 좋네. 근데 그렇다는 건 예준이랑 안 맞는다는 얘기죠?
난 예준이랑 맞아.
그쵸? 나도.
나도 맞는다고 할래.
우리가 밥 먹을 때는 계속 플레이브 노래 나오다가 우리 나가니까 바로
바로 딴 노래.
맞아.
<laughs> 어, 근데 저것도 예준이가 커버한 거잖아.
그러니까 나 처음에 그건 줄 알았어. 그래, 저 사람들 모르겠지.
나도 예준이 버전인 줄 알았어. 아, 저 사람은 그냥 모르고.
플레이브 노래 돌리다 보니까 그냥 알고리즘으로 떴겠지.
그치 그치. 아니야, 저 사람 저쪽 저기 노래가 원래 저런 국내 힙합이야.
아, 원래.
원래 국내 힙합이야 살짝. 베이스가 그런 느낌이었어. 근데 막 갑자기
근데 그냥
나나나나나나나나나.
나나나나나 이런 거 나오고 막. 근데 갑자기 우리 그 내가 보기엔 우리 그 예절샷을 본 것 같아. 보고 나서부터 플레이브 노래가
어, 어.
플레이브 맞아.
계속 나오는 거야.
응.
원래는 징검다리였는데 갑자기 풀풀풀풀.
맞아 맞아.
뭐.
갑자기 그냥 플레이브 그거 전국 재생을 하는 것 같더라고.
그러니까 진짜 안 어울려. 나 저거 진짜.
갑자기 멈추자마자
멈추지 않아가 제일 웃겨.
나나나.
깔이 아닌데.
아, 그냥 사실 맞아.
어, 깔이 아니긴 해.
플레이브 노래가 여기 깔이 아니야.
<laughs> 근데 우리를 위해서 이제 틀어주시는 거지, 이제.
노력하셨어. 맞아 맞아 맞아.